안녕하세요. 성공으로 가는 길에 있는 햄스터 친구 여러분. 매일 반복되는 일상에 지치셨나요? 9시부터 5시까지 일하면서 경력 도약을 기대하는 것만으로 정말 부자가 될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시대가 변하면서 비즈니스 접근 방식도 달라졌습니다. 오늘은 현대의 수익 창출 방식을 설명하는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화면 녹화를 켜거나 노트북을 꺼낼 수 있도록 잠시 시간을 드리죠. 준비되셨나요? 시작하죠 9시에서 어, 5시까지 일하는 것만으로는 결코 부자가 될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공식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간단합니다 고등학교 때 누군가 이 말을 해주었다면 저는 대학 졸업 전에 백만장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과 이 공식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1단계 시간을 돈과 거래하지 마세요 9시에서 5시까지의 시간은 함정입니다. 왜 그럴까요? 시간은 안정되어 있지만 돈은 무한하기 때문입니다. 백만장자들은 무언가를 한번 만들어서 영원히 판매합니다. 전자책, 강좌 또는 소프트웨어를 생각해 보세요. 2단계 백만 달러를 리버스 엔지니어링하세요. 백만 달러는 마법이 아니라 수학입니다. 세분화해 보겠습니다. 5만 명이 20달러를 지불하면 백만 달러가 됩니다. 큰 금액인가요? 5천명이 200달러를 내면 어떨까요? 여전히 너무 많나요? 이천달러에 500명의 고객을 곱해도 여전히 백만 달러가 됩니다. 백만장자들은 계산을 단순화하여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세웁니다. 3단계, 가치를 더하고 더 많이 전구하세요. 20달러짜리 전자책처럼 작게 시작하세요. 가치를 증명한 다음 200달러짜리 코칭 프로그램으로 확장하세요. 그런 다음 다시 레벨을 높여 22,000달러 멤버십으로 전환하세요. 같은 정보, 더큰 영향력. 이것이 백만장자의 수학입니다. 어떻게 하면 5만 명의 고객을 확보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2 0 0 0달러짜리 오퍼를 만들어 500명에게 판매할 수 있을까요? 어떤 비즈니스를 시작해야 할지 궁금하다면 제 페이지에 수많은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러니 팔로우를 누르고 시작해 보세요. 놀라운 계산이죠? 수학적 분석 외에도 심리적인 요인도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계산할 줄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승자처럼 생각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제 학교 수학 수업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 아쉽네요. 이제 새로운 과목인 비즈니스 수학을 도입할 때가 된것 같아요. 이 아이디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목소리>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새로운 에피소드를 놓치지 마시고, 함께 개선해 나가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 안녕 금융을 사랑하는 햄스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사가 항상 당신을 감시하는 일상적인 업무에 뒤치셨나요 모든 것을 그만두고 나만의 사업을 시작하고 싶은 충동을 느끼시나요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좋은 생각일까요. 아홉 시에서 5시까지 일하는 직장을 그만두면 삶이 자동적으로 개선될까요? 오늘 저는 우유한 남자가 바로 이 주제에 대해 논의하는 비디오를 준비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그의 생각을 들어봅시다. 지금처럼 열심히 일하고 싶지 않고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어서 직장을 그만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두자마자 전부 다 훨씬 더 열심히 일하게 될 것이고 수입도 줄어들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정말 어려운 진실이 있습니다. 처음 할 때는 정말 힘들다는 것입니다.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하면 처음에 약간의 견인력을 얻게 되고 새로운 사업으로 벌어들인 첫 달러는 인생 최고의 달러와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정말 강력한 힘이 됩니다. 한 가지 일을 그만두고 다른 일을 시작했을 때의 큰 성공 즉시 잊어버려야 합니다. 그 후에는 아주 오랜 기간 동안 그 일을 계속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말을 비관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현실을 반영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새로운 비즈니스가 거의 즉시 수익을 내기 시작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는 예외이지 규칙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가동하고 실행하는 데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비즈니스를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 좋아요! 하지만, 현재 직장을 서둘러 그만두지 마세요. 두 가지 일의 균형을 맞추거나, 휴직을 하고 창업을 시작하세요. 이렇게 하면, 퇴사를 결정하기 전에 비즈니스의 성공 여부를 가늠해 볼수 있습니다. 플랜 B를 갖는 것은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 새로운 에피소드를 놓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더 현명하게 성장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